안녕하세요. ON 트렌드입니다. 나는솔로 27기 첫 방송을 보며 모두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남자 출연자들이 단체로 숙소에 누워만 있는 모습은 역대급 노잼 기수의 서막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이번 회차로 모든 것이 뒤집혔습니다. 인간 탕수육이라는 조롱 속에서 기어이 자신의 마음에 직진한 정숙의 극적인 반전, 소극적인 태도를 버리고 확 달라진 영수의 순수한 직진, 이 모든 것을 뒤흔든 영철의 섬뜩한 분노까지. 그리고 데이트 중 갑자기 정숙이 눈물 흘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번 27기 회차 중 가장 뜨거웠고 가장 흥미진진했으며 가장 많은 논란을 낳았던 이야기. 지금 바로 파헤쳐봅니다. 이번 회차의 감초는 단연 영식이었습니다. 안정적인 애정전선을 찾은 그는 특유의 솔직하고 걸쭉한 입담을 제대로 터뜨렸죠. 모두가 정숙의 눈치만 볼 때 영식은 누구도 차마 하지 못했던 뼈있는 농담 한마디를 정숙에게 툭 던집니다. 마치 탕수육을 소스에 찍어 맛보듯 여섯 남자를 다 고루 찔러보는 것 같다며 인간 탕수육 찍먹찍먹이라고 말이죠. 이 한마디로 정숙의 정곡을 찔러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영식의 발언에 속 시원했다는 반응과 너무 나섰다는 반응으로 극명하게 갈리며 갑론을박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한마디가 정숙의 감정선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다는 사실입니다. 그녀의 복잡한 내면은 이때부터 휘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인간 탕수육 발언의 여파가 채 가시기도 전 영철의 광기가 폭발하며 분위기는 더욱 얼어붙었습니다. 정숙은 슈퍼데이트권 2장 중 한 장을 영철에게 사용했습니다. 의리와 보답의 의미였다지만 영철의 기대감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새벽까지 단둘이 대화하고 정숙이 먼저 휴대권을 쓰려 했다는 말에 그는 이미 정숙이 자신을 선택할 것이라고 굳게 믿었죠. 하지만 데이트 내내 영철은 결혼식장 이야기를 꺼내는 등 의욕만 앞선 모습을 보였고 정숙의 표정은 점점 더 밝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마지막 데이트 선택에서 정숙이 자신을 지나쳐 영수에게 향하자 영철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터져나왔습니다. 황당하다며 짜증을 감추지 못했고 분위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더욱 섬뜩했던 건 차 안에서의 발언이었습니다. 정숙이 악플 좀 받겠는데 라며 자신을 선택하지 않은 정숙을 여론몰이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였죠. 똑같이 선택받지 못한 광수가 전혀 원망스럽지 않다며 정숙을 감쌌던 것과 너무나도 비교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영철의 이기적인 태도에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모든 혼란과 비난 속에서도 정숙의 마음은 결국 한 곳을 향했습니다. 바로 영수였죠. 자신을 선택해준 정숙을 보며 영수는 세상을 다 가진 듯 해맑게 웃었습니다. 힘들었겠다. 여기까지 걸어오는 게 라며 오히려 정숙을 위로하는 다정한 모습까지 보여주었죠. 처음엔 소극적이던 영수가 정숙을 향해 모든 것을 내던지며 직진하기 시작했고 이 과정에서 정숙은 자신만을 바라보는 남자에게서 오는 강력한 설렘과 동시에 안정감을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 데이트 선택에서 자신을 보고 천진난만하게 기뻐하던 영수의 그 모습이야말로 설렘에 대한 확신을 심어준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2대1 데이트 중 정숙은 갑자기 혼자 눈물을 펑펑 쏟아냈습니다. 지난 5일간의 피로감 때문이었을지 아니면 상철에 대한 미련 혹은 영자에 대한 미안함 때문이었을지 그녀의 눈물은 그토록 원하던 설렘을 선택한 뒤 밀려오는 복잡하고 알 수 없는 심경을 대변하는 듯했습니다. 인간 탕수육이라는 조롱과 영철의 소름돋는 분노 속에서도 자신의 마음에 가장 솔직하게 설렘을 좇았던 정숙. 그리고 그런 정숙의 눈물을 보듬어준 영철. 27기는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ON 트렌드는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